우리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십시오. 예, 한 번 더 인사 나누십시다. 하나님과 화해합시다. 네. 예, 오늘은 십이월 이십구일, 이천이십 년도 이제 이십구, 삼십, 삼십일일, 삼 일밖에 남지 않았네요. 들려오는 소식은 전 세계 코로나 확진자 수가 팔천만을 넘어섰고, 더 안타까운 것은 사망자의 숫자가 이제 곧 이백만을 넘어설 것 같다는 그런 암울한 소식을 전합니다. 이 고린도후서 오 장은 바로 이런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과 관련된 내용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고린도후서 일 장에서 오, 어, 일 장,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은 바로 이런, 어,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그래서 결국은 천국과 관련된 우리의 영생의 문제를 지금 다루고 있고요. 그다음 십삼 절에서 십구 절은 바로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우리들의 모습을 지금 열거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바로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이 바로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해야 한다 하는 당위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첫째로 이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에서 얘기하는 그 핵심 말씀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바로 우리에게 무엇이 가장 중요한 문제인가 하는 것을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과연 우리는 주님을 친밀한 주님으로 만날 것인가, 아니면 아주 낯선 주님으로 만날 것인가 하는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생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영원한 천국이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믿어지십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면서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어떤 사람은 그것을 누가 알겠어요? 죽어본 사람이 어디 있나요? 라는 말을 합니다. 죽고 난 다음에는 물론 다 알게 될 일입니다. 그러나 죽기 전에 영생을 얻지 못했다면 죽고 난 다음 정말 지옥이 있구나 깨달으면 이거 무엇합니까?
안타까운 것은 여전히 자신이 죽어서 천국에 갈지 확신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천국에 갈 것이라는 것을 막연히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영생을 소유한 자에게는 너무나 분명한 증거가 있습니다. 그 안에 거하시는 바로 성령님이 그 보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이런 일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고 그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니라. 이 확신이 있는 분들은 세상에서 어떤 시련과 환난을 당하여도 언제나 마음이 든든한 겁니다. 그래서 육 절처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사도 바울은 빨리 죽어서 주님께로 가고 싶다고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팔 절에 그렇게 쓰여 있죠. 우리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사도 바울은 빨리 죽어서 하나님 품에 가기를 소원했습니다. 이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원하는 것은 단지 영원하고 죽지 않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갈망하는 것, 이것은 바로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이것이 영생을 가진 사람의 증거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사는 삶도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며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몸 안에 머물러 있든지 몸에서 떠나 있든지 우리가 바라는 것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그러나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보다 더 안타깝고 두려운 마음조차 들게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었으니 자신은 천국에 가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의 삶에 영생의 증거가 없는 그런 사람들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십 절에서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선한 일이든지 악한 일이든지 몸으로 행한 모든 일에 따라 마땅한 보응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생을 소유한 자답게 그렇게 살지 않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정말 무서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그런 생각 하셨을 것 같은데, 저는 어릴 때 아주 유명한 부흥사 목사님은 당연히 천국에 들어갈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아니라고 또 말씀도 하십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둘째로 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에서는 이런 또 말씀이 우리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국이 있고 거기에 따른 영생이 존재하고 심판이 있는데 그냥 가족이나 겨우 사랑하고 자기 일에만 겨우 성실하고 큰 죄 짓지 않고 사는 정도로 만족하면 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생을 소유한 사람의 특징이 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주님이 두려운 분이심을 알기에 라는 표현은 우리에게 이것을 좀 분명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보신다는 것을 알기에 말이나 행동을 함부로 하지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두려워하며 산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항상 의식하고 산다는 그런 의미인 거죠. 사도 바울은 십삼 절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미쳤다라고 고백을 했고 십사 절에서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어서 십오 절에서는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자기를 지옥에서 건져 천국에 가게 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위하여 산다고 했습니다. 나는 아직 젊은데 예수님을 위하여만 살라니 이거 너무 억울합니다 라고 말하는 청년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아직은 아니라는 거죠. 몰라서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사는 것은 이건 엄청난 축복입니다. 우리가 교회 일을 하고 싶어 한다고 아무에게나 그 교회 일을 맡기겠습니까? 누가 여러분을 위하여 살겠다고 한다면 다 허락하시겠습니까?
그러니 예수님을 위하여 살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은 바로 복입니다. 그러나 더 귀하고 복된 것이 바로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이 축복은 죽고 난 다음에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지금부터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인 것이죠. 그래서 십칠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고 새 삶을 살게 되었다는 증거가 분명해야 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성도들이 새로운 피조물로 살지 못하고 여전히 구원받지 못했을 때 가지고 있던 그런 어떤 열등감, 좌절감, 혈기, 난폭한 성격, 성격, 그리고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이 마음의 상처, 이것이 곧 마음의 쓴뿌리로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여전히. 어떤 분이 마음의 쓴뿌리를 가진 채 교회의 여러 가지 일들을 한 것을 회개하였다고 했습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영생을 얻은 자로서 누리는 그 새 삶의 특징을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화해자의 삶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바로 여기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자, 여러분, 예수님 앞에 우리가 설 때에 무엇이 가장 중요한 문제인지 아셔야 합니다. 바로 모든 사람들과 화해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 십사 절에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사람들 사이에 끊임없이 불화하고 죽고 죽이는 살벌한 세상이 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들 말을 합니다. 우주와 만물이 우연히 생겼고 인간은 진화에 의해서 생겼다고 믿는 거죠. 이처럼 위험한 생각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바로 여기에서 첫째, 삶의 뿌리가 없어져 버립니다. 두 번째, 가치관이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세 번째, 인생의 의미도 상실해 버리는 거죠. 네 번째, 바로 하나님을 떠난 정치사회의 이념이었던 이 공산주의. 이 공산주의가 결국 무너진 것처럼 이러한 무신론의 인생도 무너지고 말 것이라 이겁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하나님과 화목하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구 절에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결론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영생을 소유한 사람만이 가지는 증거를 소홀히 여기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이 화목의 삶을 우리가 실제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조이스 마이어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종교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죽음의 길을 가신 게 아니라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더 깊고 친밀한 관계를 누리게 하시려고 성령으로 충만한 삶이 주는 그런 기쁨을 맛보게 하시려고 돌아가셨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화목함을 누려야 화목해야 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목사님 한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손양원 목사님, 여러분들 잘 아시죠? 전남 여수 애양원의 나환자를 섬기며 목회하다가 신사참배를 거부한 이유로 투옥당한 경험도 있으시고, 그다음에 육이오 전쟁 때에는 두 아들을 공산당원에게 한꺼번에 잃었지만 바로 그 아들을 죽인, 죽인 공산당원을 자신의 양아들로 삼았던 분. 그러다가 결국 공산당에 의해서 순교를 당하셨습니다. 어떤 목사님은 늘 손양원 목사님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말로는 감동시킬 수 있지만 삶으로 감동을 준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다. 손양원 목사님은 아시시의 프란시스코나 아니면 콜카타의 테레사보다도 더 위대한 삶을 사셨다. 바로 이 손양원 목사님의 삶이 바로 화해자의 그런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손양원 목사님은 특별한 사람도 성자도 사실은 아닙니다. 기독교인이라면 누구나 살아야 하는 삶을 사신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겁니다. 손양원 목사님이 그렇게 살 수 있었던 것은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이 언제나 함께 하셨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나환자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그다음에 지역 차별주의, 원수에 대한 증오를 허물고 모든 것을 껴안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해하였으나 지금 그렇게 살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까? 더 늦기 전에 속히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향하여 마음을 활짝 열고 계십니다. 십자가가 그 증거입니다. 이십일 절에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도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활짝 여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이 마지막 주간에 모든 사람과 화해하시고 그리고 화목하시는 그런 한 주간이 됨으로 하나님의 그 영생을 가진 자, 천국을 소유하고 그 천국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